마이크로닉스 커브드 사운드바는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제공하는 풍부한 사운드에 감탄하며 특히 max 볼륨에서도 깨끗한 음질을 유지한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강력한 출력은 실내를 한층 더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에도 훌륭한 몰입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마이크로닉스 커브드 사운드바로 특별한 사운드 경험을 만끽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맥스틸 사운드바 스피커 에스비 이백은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음질로 영화 감상이나 음악 스트리밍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중저음 표현력이 우수해 액션 영화의 긴장감 넘치는 순간을 완벽하게 전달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간편한 버튼 배치 덕분에 사용이 편리합니다. 유에스비 재생 기능으로 다양한 매체와 호환 가능해 실용성도 높습니다. 설치 과정이 간단하여 기술적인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홈시어터를 꿈꾸는 분들께 이 제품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음질을 경험하고 싶다면 맥스틸 사운드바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앱코 USB 홈시어터 사운드바 스피커 에스 오십은 가성비와 디자인 모두를 갖춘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특히 화이트 컬러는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고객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직관적인 조작 방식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음질 또한 뛰어나 게임이나 음악 감상 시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음량이 빵빵하다며 음질에 대한 만족도를 높게 평가하였고 헤드셋 연결 기능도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책상 위 공간 차지 없이 슬림하게 배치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스피커를 찾고 계신다면 앱코 에스 오십은 강력히 추천드립니다.